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커피 됐어. 이거 진짜 때려요? 아니죠?
네.
손을 닦아줘. 귀여워.
어?
아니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홍반장?
방금 웃으면서 때리네.
홍반장 여기 아이 진짜.
여기.
죄송해요. 때리고 날라가시네. 홍반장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뭐? 여덟 째.
오 사장님은 아직 출근 전이야? 나 오늘은 카페 모카줘. 휘핑크림 잔뜩.
왜 아침부터 당 떨어져?
아니, 나 너무 달달해. 그래서 혈당 폭발 중이야.
혜진 누나 이거 우리 휘핑크림 조금만 애교 조금만 빼볼게요.
아, 왜?
조금만. 네.
왜요?
아니, 제가 보기 불편한 건 아니고요. 네, 조금만 빼볼게요. 네.
내 계산인데.
역시.
네, 요 버전 있으니까요. 네.
나 오늘은 카페 모카줘. 휘핑크림 잔뜩. 나 너무 달달해서 혈당 폭발.
야, 딴 데 봐. 나 많이 길도 피해서 돌아다녀.
나만 봐. 철천지 원수가 아니라 그렇게 나나겠다, 어머 세상에.
아까 슈퍼에서 어? 코피도 터뜨리시고.
저지도 가고. 따뜻이도 먼저 또.
안 되겠어. 이러다가 우리 홍가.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괜찮니? 아니야. 안 되겠어, 안 되겠어. 너는 속상하게 맞고 다녀, 왜? 왜 맞고 다녀?
아, 누나. 아우.
아우. 더 맞아야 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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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거 해줘. 해줘.
여기서 65mm 주세요.
싸대기 막 날리고.
어머, 어머, 싸대기 맞았니?
어머, 아니. 그게 아니라.
더 맞아야 돼. 잘한다. 더 맞아야 돼.
아우. 아우.
자, 집 그쪽 아니에요? 집 그쪽 아니에요?
어디가? 올라가, 올라가. 어디가?
지금 가면 돼. 지금 가면 돼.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네, 자, 혜진 2시 3커트씩 갑시다.
이 열화 같은 성운에 힘입어 우리 열심히 잘 만나볼게.
너 얘기가 왜 글로 튀어? 어?
그래, 왜 글로 튀어? 애가 존중이라는 거야.
너 다시 한번 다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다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다 감사드립니다.
오케이, 그럼 다시 한번 갈게요.
네, 다시 한번 갈게요.
여기서부터? 이거 첫 번째 다리예요? 네.
아, 감사합니다. 커트. 두 번째.
다행히도 닭은 또 다리가 두 개니까.
감사합니다. 커트.
마!
네, 오케이.
이쪽에 설정 좀 다 켜주고 뒤로.
우리 둘 이렇게 발바닥을 대.
무릎을 모아서 반 접어주세요.
믿기지가 않아서 그런데 어떻게? 아,
일단 접어주시고 한쪽씩 한쪽씩 올려주세요. 발을. 이쪽.
자, 하나, 왼쪽부터 누나 오른쪽.
발을 천천히 올려주셔야 돼요.
아! 진짜 진심으로. 그럼 이제 이러고 명상을 하는 거야. 그러면 제일 마음에 들어.
아, 개같이 생겨가지고. <laughs> 아, 귀여워. 여기 보조개 뻑뻑거리는 거 봐.
나만 있냐? 너도 있거든? 아, 이게 말이 돼?
하나, 둘, 셋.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귀여워.
나만 보여주겠냐? 너도 여기 있거든?
네가 더 깊거든? 이씨.
아, 저, 무릎이 진짜 아픈데. 아,
정투샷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니? 네. 이쪽에서 하나 또 보여.
머리부터 발끝까지 윤혜진 맞춤형으로 변신시켜줄 거야.
미쳐서. 뭐 귀여운 여인 찍어? 나 줄리아 로버츠야?
홍반장 영어 취향이 누코야? 난 리차드 기어야.
저기 기어 씨, 이거 사이즈 맞는 거예요?
네, 로버츠 씨. 아니.
아, 언제 끝나?
홍반장 잠깐만. 이거 하나만 더 입어봐. 아직 안 벗었구나.
네, 오케이, 너무 좋아요.
아, 구겨져. 그러면 첫 번째 걸로 가자. 이 바늘을 지금 끼워야 되겠다.
이번에
오!
어때?
예쁘다, 예쁘다.
나도 괜찮은 것 같아. 이걸로 할까?
아, 아까 두 번째 옷 입어봐봐.
아니, 괜찮지 않아 이게 지금?
오! 마이클 잭슨! 섹시!
이거 어?
그 회색 아까 궁금했던 거 있지? 그거 예쁠 것 같아.
아니, 나는
오!
너무 더운데 이거? 어?
뭐야?
아, 카페 먼저 오셨어.
아, 좀 수치스럽네.
오! 괜찮아?
못 입었어. 나 진짜.
첫 번째 옷으로 갈까? 한 번만 더 입어보자.
아니야, 첫 번째로.
체크, 체크.
아니야, 첫 번째로.
한 번만 더 입어봐. 핏이 기억이 안 나.
아니, 나 기억이 나. 기억.
펴줘? 앙큼해.
앞으로도 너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